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국유림 십삼만 평과 붙어있고, 예, 국도, 지방도 잘 접한 임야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영월군 북면 연덕리, 평수는 이만 팔천칠백십오 평, 이 차선 도로 길게 잘 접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위성 지도를 보시면은 영월군 북면 연덕리, 예, 연덕터널이 있는데요. 터널을 빠져나가자마자 바로 좌측에 저희 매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필지는 두 필지로 되어 있고, 한 필지는 만 사천오백삼십이 평, 하나는 만 사천칠백팔십삼 평이 됩니다. 이 차선 길게, 즉 한 사백사십 미터를 길게 잘 접하고 있고, 농림지역에 보전산지, 임업용 산지로 나옵니다. 평당 삼천 원에 아주 싸게 나왔습니다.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임야 다 같이 붙어있고, 낙엽송이 사십오 퍼센트, 나무 나이는 사십일 년에서 오십 년생입니다. 조금 전 녹색이 짙은 팔월의 사진을 보셨다면 지금은 겨울의 사진, 예, 속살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소나무, 혼효림은 약 한 이십팔 퍼센트, 나머지는 그 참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교통 표지판이 있는데요. 저 부분이 끝부분, 정면에서 봤을 땐 좌측 경계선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겨울의 사진과 번갈아 보고 계십니다. 낙엽송 사십오 퍼센트, 나무 나이는 사십일 년에서 오십 년입니다. 예, 특히 다 붙어있는 임야 뒤로 십삼만 평이 국유림입니다. 국유림 앞에 전면의 길이는 약 사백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 지방국도 이 차선 잘 접하고, 예, 국도 넘에는 맑은 하천이 흐르는 큰 천이 있습니다. 지방도에서 펜스를 넘어서 어떻게 가느냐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은 지금 사진으로 보신 것처럼 철망으로 된 출입 설치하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도로 접도 구역을 점령 허가 받아서 철망으로 출입 만들어 놓으면은 예, 충분히 예, 출입 가능합니다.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보전산지, 임업용 산지로 나오는 임야 이만 팔천칠백십오 평, 평당 삼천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으로 치면은 눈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 차선 잘 접했기 때문에, 어, 교통 접근 편리하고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임산물 재배, 임업 경영에 알맞는 토지라 할 수가 있습니다.
관리하기 좋고 임업 경영 계획 수립해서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은 그보다 더 좋은 장점이 어디 있겠습니까? 말씀 그대로 큰 장점은 지방도 이 차선과 바로 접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차량 장비 진입에 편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최적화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그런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겨울의 모습 또 봄의 모습을 다 보고 계십니다. 낙엽송, 참나무, 혼효림인데 나무 나이가 사십일 년에서 오십 년이기 때문에 벌목, 벌목도 한번 생각해 볼만합니다. 네, 임야 이만 팔천칠백십오 평, 경계선 뒤에 보이시죠? 예, 교통표지판이 있고 가기 전에 보면은 단속 카메라, 어, 설치되어 있네요. 뭐 찾기 쉽습니다. 경계선도 알기 쉽고 저 안쪽에 보면은 예, 그 교차로가 있습니다. 교차로, 교차로에서 사백 미터 지점부터 저희 매물을 보시면 되겠고, 위쪽으로는 예, 그 정선군 또 평창군이 있고 영월은 밑부분, 즉 평창군청과 중간 지점에 위치한 임야가 되겠습니다. 임업인이 되시고자 하시는 분, 푸른 자연 속 예, 도로와 맞닿는 임야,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볼 수가 있을 겁니다. 평당 삼천 원에 나와 있는 임야 이만, 이만 팔천칠백십오 평, 매매가는 전부 팔천육백만 원 되겠습니다. 어, 기타 따로 압류나 뭐 세무적인 그런, 예, 채무관계는 없습니다. 경사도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싼 임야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